이천 년대 초반은 몬스터 만화의 시대임과 동시에 대마왕의 시대이기도 했습니다. 꾸러기 수비대의 대마왕 마라, 몬스터팜의 대마왕 모, 요리킹 조리킹의 대마왕 쿠까지. 지금 다시 생각해보면 이놈만 쓰러뜨릴 수 있음 경제, 정치, 복지 등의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는 설정이라 마왕이 아니라 하늘이 준 선물 같은 게 아닐까 싶지만 아무튼 당시 대마왕이라는 캐릭터는 어린 우리에게 나름 두려움과 공포의 대상이었습니다. 오늘은 데블파이터가 어떻게 끝났는지에 대해 이야기해볼 겁니다. 세상에서 가장 잘생긴 개와 말을 꼭 두 번씩 반복하는 핑크새가 등장하는 작품 데블파이터는 어떻게 끝났을까요? 혜성이와 다은이는 대마왕 루시퍼를 물리치고 마계와 인간계를 구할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사실 원작은 상당한 막장을 자랑하는 게임이라는 것부터 국내 방영 중 마지막 화에 터져버린 이제는 전설이 된 방송사고가 무려 두 번이나 있었다는 것까지. 그럼 데블파이터의 마지막 이야기 지금 시작하죠. 오늘부터 새로운 마을에서 살게 된 초등학생 이혜성은 모르는 할아버지에게 선택받은 아이라 불리며 연구소로 끌려오게 됩니다. 그리고 차원의 문을 통과하는 다은이 옆에서 서성거리다 본인도 빨려 들어가게 되죠. 그렇게 아무것도 모른 채 오 분 만에 마계로 오게 된 혜성이는 옆에서 침착하게 행동하는 다은이에게 설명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이곳은 우리가 사는 인간계가 아닌 마계로 원래는 착한 데블들이 사는 평화로운 곳이었으나 봉인되어 있던 대마왕 루시퍼가 부활하면서 다시 혼란에 빠진 상태였습니다. 루시퍼의 목적은 마계를 지배하는 것뿐 아니라 언젠가 인간계까지 침략할 셈이었죠. 그는 착한 데블을 나쁜 데블로 만들어 조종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는데 나쁜 데블이 마계에서 날뛰기 시작하면 인간계도 천재지변이 터지는 등의 안 좋은 영향을 받았습니다. 그러니 마계에 문제가 생기면 누군가 해결할 필요가 있었지만 문제는 차원의 문을 통과할 수 있는 것은 데빌 게놈을 가진 선택받은 아이뿐이었던 것이죠. 다은이는 나쁜 데블을 찾아 활동을 멈추게 함으로써 그를 착한 데블로 되돌리기 위해 이곳으로 온 것이었습니다. 한참을 걷다 보니 루시퍼에게 조종당하는 케로베로스, 칼을 발견할 수 있었고 혜성이의 재치로 그를 제압하는 데 성공하죠. 하지만 상처투성이의 칼을 그대로 내버려둘 수 없었던 혜성이는 결국 그를 데리고 인간계로 돌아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정신을 차린 칼은 마계를 엉망으로 만드는 루시퍼를 용서할 수 없다며 혜성이의 동료가 되었죠. 그렇게 혜성이와 칼 역시 연구소에서 지내게 되며 인간계와 마계로 오가는 일상이 시작됩니다. 평상시에는 초등학교를 다니며 생활하다 나쁜 데블이 감지되며 마계로 달려가 그를 제압했죠. 그 중에는 도움을 주겠다며 동료가 되는 데블도 있었습니다. 그런 일이 몇 번이나 계속될 무렵 루시퍼의 대항법을 찾기 위해 마계를 탐색하던 다은이의 아버지가 납치되어 버립니다. 과학자이기도 한 그로부터 차원의 문을 여는 방법을 알아내기 위해서였죠. 하지만 다은이의 아버지는 끝까지 입을 열지 않았고 이에 루시퍼의 부하인 페르사와 아바돈이 강제로 데빌 게놈을 추출하여 자신들의 몸에 투여합니다. 그들은 스스로 차원의 문을 열지는 못했기에 아이들이 차원의 문을 통과하는 틈을 노려 인간계로 진입하는 데 성공하죠.
한편 페르사와 아바돈을 놓친 다은이는 심각한 고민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들이 인간계에서 날뛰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걱정이었죠. 게다가 사람들이 데블을 발견하면 큰 혼란에 빠질 테고 그럼 자신들이 평범하지 않다는 것이 밝혀지기 때문입니다. 그때 탐지기에서 페르사와 아바돈의 위치가 발견되어 달려가 보니 그곳은 아이들이 다니는 초등학교였죠. 서둘러 왔음에도 학교는 이미 난장판이 되어 무너지기 직전이었습니다. 박사가 보내준 합체 데블 가위손을 소환하여 그들을 다시 마계로 돌려보내는 데는 성공했지만 싸우는 모습을 선생님과 친구들에게 들켜버리고 말았죠. 다행히 친구들의 반응은 호의적이었습니다. 오히려 쏟아지는 그들의 질문에 애를 먹을 정도였죠. 그리고 다음날 인간계에는 여태 없던 수준의 천재지변이 닥치며 동시에 엄청난 양의 마력이 탐지되었습니다. 루시퍼의 지시라 직감한 아이들이 마계로 와보니 그곳에는 루시퍼의 직속 부하인 베리얼과 적기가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지금 있는 전력만으로는 이길 수 없다 판단한 아이들은 박사에게 새로운 합체 데블을 보내달라고 요청했지만 아무리 기다려도 이는 오지 않았죠. 태풍과 지진으로 연구소가 무너진 탓에 데블 합체에 필요한 기기들이 전부 깔려버린 것입니다. 박사가 혼자 이를 치워보려 했지만 역부족이었고 그때 마침 혜성이의 친구들이 연구소를 찾아왔습니다. 혹시 할 수 있는 게 있다면 돕고 싶다고 말이죠. 그들 덕분에 혜성이는 새로운 합체 데블 아크엔젤을 받아 베리얼과 적기를 쓰러뜨릴 수 있었지만 아직 끝난 것이 아니었죠. 아이들은 이번 기회에 마왕성으로 쳐들어가 루시퍼와 결판을 내기로 했습니다. 인간계가 엉망이 되고 있는 지금 더 이상 승부를 미룰 수는 없었죠. 그렇게 아크엔젤을 타고 마왕성 안으로 들어와 어디서 날아오는지도 모를 공격을 피해 겨우 루시퍼 앞에 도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루시퍼는 기다리고 있었다는 말까지 하며 어째서인지 반가워하는 것 같았습니다. 다가오는 루시퍼에게 칼이 불을 내뿜었지만 아무 효과는 없었고 오히려 그의 공격 한 번에 모든 데블들이 쓰러져 버렸죠. 그리고 루시퍼는 이제야 차분히 대화를 할 수 있겠다며 아이들에게 감사를 표했습니다. 덕분에 자신은 완전한 부활을 할 수 있었다고 말이죠. 혜성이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 하자 루시퍼는 웃으며 설명을 시작했습니다. 마계에서 날뛰는 나쁜 데블을 혜성이가 막고 데블들이 루시퍼에게 맞서기로 단결할 때마다 그들은 루시퍼에게 분노와 증오의 마음을 가지게 되었죠. 그런데 루시퍼의 끝없는 마력의 원천이 바로 그런 부정적 감정이었습니다. 인간계와 마계의 존재들이 분노와 증오 또는 슬픔과 질투, 원한의 감정을 가질 때마다 루시퍼는 힘을 충전하여 완전한 부활에 다가갔던 것이죠. 그러니 결론적으로 아이들의 활약이 자신을 부활시킨 거라 루시퍼는 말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다은이는 자기가 해왔던 일들이 전부 루시퍼를 위한 것이었다며 좌절했지만 혜성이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렇게 됐다 하더라도 그 당시 우리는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다며 다은이를 다독였죠. 그런데 루시퍼는 여기서 더 충격적인 말을 꺼냅니다. 혜성이와 다은이를 자신의 아이라 부르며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오라 한 것이죠. 사실 아이들 몸속에 있는 데비게놈은 이름 그대로 루시퍼가 부여한 것이었습니다. 선택받은 아이들이란 다름 아닌 루시퍼에게 선택받은 아이란 뜻이었죠. 그는 데비게놈을 지닌 이상 영원히 자신의 아이라며 함께 마계와 인간계를 정복하자 제안했습니다. 당연히 이를 거절한 혜성이가 달려들었지만 바로 붙잡혀버렸고 루시퍼는 그를 죽일 듯이 옥죄어왔죠. 혜성이의 위기에 다은이가 아크엔젤을 흔들며 제발 일어나라고 부탁하는 그때 노트북에서 눈부신 빛이 뿜어져 나왔습니다.
인간계에 있는 박사가 데블 합체 기계를 데블뿐 아니라 마음을 보낼 수 있는 기계로 바꾸어 친구들의 우정의 힘을 보내준 것이죠. 칼과 핑키는 그 빛을 받아 성장하여 더 강력한 힘을 가지고 루시퍼에게 맞섰습니다. 그들의 공격은 루시퍼의 공격과 방어막마저 뚫어버렸고 루시퍼는 그대로 폭발하여 빛과 함께 사라져버렸죠. 그렇게 다은이는 아버지를 구출할 수 있었으며 마계와 인간계에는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칼과 핑키를 포함한 동료 데블들은 마계의 부흥을 위해 남기로 했고 혜성이와 다은이는 짧은 인사를 마치고 인간계로 돌아가게 되죠. 그렇게 모든 것이 잘 풀리는 듯 했습니다. 이후 다은이의 일상은 바뀐 듯 바뀌지 않았습니다. 아버지가 돌아오긴 했지만 외국 연구소로 떠난 탓에 결국 아버지와 함께 살 순 없었죠. 그래도 외롭진 않았습니다. 시끄러운 연구를 계속하는 할아버지와 혜성이가 여전히 연구소에서 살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런 평범하게 행복한 일상이 계속되는가 싶었으나 어느 날 하늘에서 돌비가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현상은 마계에서 일어나는 일의 여파라는 것을 모두가 잘 알고 있었죠. 그렇게 오랜만에 마계로 돌아온 아이들은 다시 칼과 핑키를 만나 마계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를 알게 됩니다. 현재 마계는 루시퍼가 사라진 이후 새로운 세 명의 데블이 마계를 지배하려 하고 있었죠. 그 세 명은 각기 다른 세력을 부리며 가장 많은 영토를 지배한 자가 마왕이 되기로 서로 약속한 상태였습니다. 힘이야말로 마계를 지배할 무기라 생각하는 투투스, 뛰어난 두뇌로 전장을 파악하는 파이몬, 그리고 끝없는 재력과 간사함으로 마계를 정복하려는 비비사나. 이 세 명의 데블들은 이전에 루시퍼가 했듯 착한 데블을 나쁜 데블로 조종하여 마계를 지배하려 했죠. 이에 혜성이는 다시 동료들을 모아 마계의 혼란을 잠재웠고 그러던 중 수로라는 수수께끼의 데블을 만나게 됩니다. 그는 가끔 혜성이의 앞에 모습을 드러내어 혜성이를 도와주거나 조언을 해주곤 했죠. 다은이와 칼은 수로가 위험한 데블인 것 같다고 말했지만 혜성이는 여전히 그를 믿었습니다. 그리고 사건이 일어날 때마다 도와주는 수로의 모습에 다은이와 칼도 수로에게 마음을 열게 되죠. 한편 루시퍼가 죽은 이후 투투스의 밑에 들어가 연명하던 페르사와 아바돈은 매일같이 쏟아지는 투투스의 질책에 신물을 느끼게 됩니다. 루시퍼의 밑에서 일할 때가 좋았다며 과거를 회상하던 그들은 정말 루시퍼의 육체를 발견하게 되죠. 선택받은 아이들과 싸우고 죽은 줄만 알았던 루시퍼는 어째서인지 크리스탈 안에 봉인된 상태였습니다. 페르사와 아바돈은 그런 루시퍼를 되살리기 위해 투투스를 배신하게 되지만 이를 눈치챈 아이들과 투투스에 의해 방해를 받게 되죠. 결국 루시퍼의 육체를 투투스의 부하들에게 빼앗겨버렸으나 그때 나타난 수로가 이를 가로채버립니다. 그리고 그날 밤 마계에는 엄청난 양의 마력을 지닌 유성들이 쏟아지기 시작했고 그 마력들은 수로가 있는 곳으로 모여들었죠. 이에 수로를 찾아온 혜성이가 마력이 모이면 루시퍼가 부활할 수 있어 옮겨야 한다고 말했지만 수로는 그럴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지루한 잠에서 깨어날 때가 되었다며 웃을 뿐이었죠. 그때 루시퍼를 뺏으러 온 투투스와 비비사나가 수로의 공격 한 번에 모두 쓰러져 버리고 그는 이 세상 모든 것을 파괴할 힘을 손에 넣을 거라 말했습니다. 그렇게 루시퍼에게로 모이는 마력을 수로가 흡수하여 진정한 모습으로 변하게 되는데 그 정체는 바로 마왕 킹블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여행을 계속해온 것은 마왕의 모습으로 돌아가기 위해서였고 아이들을 도와줬던 것은 자신이 그들을 쓰러뜨리고 최강의 마왕임을 입증하기 위해서였죠.
킹불은 이제 때가 되었다며 아이들에게 공격을 퍼부었습니다. 혜성이가 친구를 운운하며 말렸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죠. 그러다 킹불의 벼락을 맞은 칼이 쓰러지고 나서야 그는 친구와 싸울 각오를 다질 수 있었습니다. 혜성이는 직접 달려들었지만 당연히 킹불의 상대가 될 리는 없었고 마왕에게 붙잡힌 주인공의 모습을 마지막으로 데블파이터는 이렇게 막을 내립니다. 물론 데블파이터의 이야기가 이렇게 끝날 리가 없습니다. 이는 국내 방송사의 실수로 인해 일어난 방송사고였죠. 그 이야기는 영상 후반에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고 일단 데블파이터의 이야기를 마무리하도록 하죠. 혜성이는 스핑크스의 도움으로 빠져나올 수 있었지만 여전히 상황은 절망적이었습니다. 동료 데블이 모두 당해버렸고 더 이상 싸울 기력이 남아있지 않았죠. 어쩔 수 없이 아이들은 후퇴하여 인간계로 돌아옵니다. 누구도 제 컨디션이 아니었지만 특히 혜성이는 더욱 그랬죠. 친구에게 배신당했다는 고통과 아무것도 하지 못했다는 무력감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때 히로인인 다은이가 아닌 칼이 그를 격려하며 우린 반드시 킹불을 쓰러뜨릴 수 있다고 말했죠. 덕분에 모두 기운을 차릴 수 있었고 다시 한번 각오를 다진 채 마계로 출발합니다. 마계의 성 킹불이 온 마을을 파괴하며 자신이 최고의 마왕이 되었음을 선언하고 있었죠. 아이들은 그런 킹불에게 다가가 선전포고를 하며 다시 전투를 시작했습니다. 힘싸움이 되지 않으니 재치를 발휘하며 싸웠지만 아직 체력을 다 회복하지 못했던 데블들은 금세 당해버렸고 막다른 길에 몰린 혜성이가 킹불의 공격을 받을 뻔한 그 순간 갑자기 킹불이 괴로워하기 시작했습니다. 킹불의 몸속에 있는 수로가 혜성이를 공격하는 것을 거부한 것이죠. 원래 수로라는 존재는 킹불이 힘을 되찾기 위해 만든 분신에 불과했으나 마계를 여행하면서 독립적인 마음과 의지를 가지게 된 것입니다. 킹불 안에 수로가 살아있다는 것을 알게 된 혜성이는 데비건으로 수로를 소환해보기로 했죠. 킹불은 수로 따위는 자신의 분신에 불과하다고 말했지만 혜성이는 믿고 있었습니다. 킹불 안에 있는 작지만 분명히 존재하는 착한 마음, 그것이 수로일 거라고요. 소환을 몇 번이고 몇 번이고 시도하자 결국 수로는 킹불의 몸에서 나와 혜성이 앞에 소환됩니다. 감정과 마음을 담당하는 수로가 빠져나오자 이성을 잃은 킹불이 폭주하기 시작했죠. 이젠 정말 순수한 악이 된 킹불을 모두가 총공격하였고 마침내 킹불을 쓰러뜨리는 데 성공합니다. 이제 마계는 진정한 의미에서 평화를 되찾았습니다. 봉인된 루시퍼는 스핑크스가 담당하여 감시하기로 했고 수로는 다시 마계를 여행하기로 했죠. 앞으로 다시 보기는 힘들지언정 혜성이와의 우정이 변할 일은 없을 겁니다. 그렇게 아이들은 다시 인간계로 돌아가게 되고 다은이와 함께 있고 싶다며 따라오는 핑키와 혜성이의 앞날이 걱정된다며 쫓아오는 칼과 함께 데블파이터의 이야기는 정말 끝이 나게 됩니다. 데블파이터의 원작은 페르소나로 유명한 여신전생의 데빌 칠드런입니다. 기존의 여신전생이 꽤 암울한 편이다 보니 아동층에게 어필하기 위한 새로운 시리즈를 만든 것이 이 작품이죠. 그를 위해 초등학생을 주인공으로 내세우긴 했지만 막상 까보면 이 작품 역시 막장이기 그지없습니다. 우선 혜성이와 다은이를 부르는 칭호인 선택받은 아이들은 사실 국내 번역일 뿐이고 원본은 게임 제목과 같이 데빌 칠드런인데 이는 원작 게임에서 아이들이 정말 루시퍼의 자식이기 때문입니다. 아버지는 같지만 각기 다른 인간 어머니에서 태어났으니 혜성이와 다은이는 배다른 남매라 볼 수 있죠.
그런데 여기서 더 막장으로 만드는 요소는 혜성이의 동생입니다. 동생의 아버지는 대천사 미카엘로 혜성이와는 어머니만 같은 씨다른 형제인 것이죠. 이쯤 되면 혜성이의 친모가 대체 뭐하는 사람이길래 루시퍼와 미카엘을 동시에 꼬셨는지 궁금할 정도입니다. 그리고 국내 방영 중 데블파이터에는 엄청난 방송사고가 있었습니다. 앞에서도 잠깐 언급했듯이 최종화가 아닌 사십칠 화에서 그동안 데블파이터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자막을 마지막으로 정말 데블파이터를 끝내버린 것이죠. 이는 빼도 박도 못할 kbs의 실수였는데 덕분에 이를 실시간으로 보던 아이들은 마왕에게 패배한 주인공이라는 꿈도 희망도 없는 결말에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당시에는 인터넷이 그렇게 발달하지도 않았으니 어린아이가 이를 제대로 확인할 방법은 더욱 없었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육 년 후 재능티비에서도 데블파이터를 방영했는데 이번엔 테이프의 음성부 손상으로 인해 최종화를 방영하지 못한 것이죠. 하필 최종화에서만 문제가 그것도 두 번이나 일어나는 것을 보면 정말 뭐가 씌인 것이 아닐까 싶을 정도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국내에서 최종화가 아주 방영되지 못한 것은 아니었죠. 방송사고를 낸 kbs에서 오 개월 뒤에 다시 방영해주긴 했고 또 중소 채널 몇몇에서 데블파이터를 끝까지 방영하기도 했지만 이를 알고 챙겨본 사람이 그리 많지 않았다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때문에 국내 한정으로 데블파이터의 마지막 화는 마치 환상처럼 취급되곤 했습니다. 여러분들 중 대부분이 이 작품의 마지막을 기억하지 못하실 텐데 기억을 못하는 게 아니라 아마 본 적이 없는 것일 겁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죠.